얘 이름은 진순입니다. 얼굴이 독특하게 생겼죠? 눈 있는 데가 저런 문양이 있네요. 그러니까 개 이름을 붙이는 게 토속적으로 하면은 진돗개라 의심되면은 진순이 이렇게 붙이죠. 얘는 이 비닐하우스 앞에서 이 비닐하우스가 이게 원두막 역할을 하는 건데 그걸 지키는 녀석입니다. 막중한 임무죠. 저쪽으로 밭을 지키는 친구들이 있는데 가볼게요. 음. 농약 치려고? 야, 이 더운데 농약 치려고.
또 진딧물이 있어서 얼른 해야지.
어, 이게 부추인가? 상추, 도마도. 강아지한테 가볼까?
강아지 한 마리 찍었어.
어떻게 했어?
이방 찍었어. 여섯 마리 이방.
다? 아,
한 마리 내가 가져갔어.
아, 순놈으로 키워. 암놈이 자꾸 새끼 나니까. 아, 어, 야, 감자도 많이 컸네. 아, 농사라는 게 심어놓기만 하면 쑥쑥 자랍니다. 물론 그 안에 다른 노력이 있겠지만, 아, 저기, 제 이름은 검, 검둥이라고 그러는데요. 그러니까 쉽게 붙이는 거죠. 저 허연 녀석은 풍산개 잡종이라 풍돌이라고 그러고, 얘는 이제 키우기로 한 순놈인가 봐요. 아이고, 귀여워라. 꼬리 치는 거 봐요. 아유, 너가 난 새끼냐, 얘가? 어, 얘 꽤 됐는데, 한, 한 달 됐나? 어, 그래, 수고했다. 이 더운데. 또 색깔이 까마니 얼마나 더울까? 응? 아유, 요거 아주 예쁘네. 응? 철 모를 때, 어릴 때는 다 좋은 거야. 응? 그렇지? 응. 어, 풍돌아, 너는 뭐야? 얘는 딴 애가 와서 저기, 응? 같이 살았다는데, 너는 뭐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어? 어? 너도 아유, 털이 많이 빠지는구나. 어, 여기 고라니 오면 다 쫓아주고, 응? 아이고. 야, 이제 너 이제 새끼들 여섯 마리 남았고, 다섯 마리 다 보내고 이거 하나 남았다는데, 어, 서운했겠다. 뭐, 살아가는 게 다 그런 거지, 뭐. 풍돌이는 다 지켜봤겠네. 응? 풍돌이, 검둥이, 진순이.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개화기에 노예 나라나 마찬가지였겠죠. 그래서 성을 가진 사람이 별로 없고 돌새, 꺽새, 뭐 마당새 이 정도로 삼월이 유월이 이랬었겠죠. 그래서 한때 외놈들이 우리나라 인구를 관리하기 위해서 성을 가지라 하니까 그때 뭐 양반의, 응, 몰락한 양반의 그 족보를 돈 주고 샀다는 등 별의별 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성이 없던 사람이 김씨, 이씨, 박씨로 많이 성을 얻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. <laughs> 지금이야 뭐 그런 양반 쌍놈 안 따지만, 안 따지지만 그때만 해도 그게 굉장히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 제약 조건이 됐겠죠. 아, 지금 모나게 한데도 뭐가 잘 자라고 있네요. 자, 아저씨 간다. 더운데 고생한다. 음, 갈게. 저기 보이는 것이 그 검둥이와 풍돌이가 사는 집입니다. 그러니까 저 채소밭에 그 끝에, 어, 그 고라니가 와서 뜯어먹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기다 갖다 모셔놓은 거죠. 저 외로운 곳에 어떻게 검둥이의 그 배우자가 나타났을까요? 그 녀석은 이 방산리 이쪽에 있는 그 유명한 카사노바, <laughs> 견사노바입니다. 바둑인데요. 그 녀석이 그 이 동네 외로운 견순이들을 다 위로하고 다닙니다. 그래서 놈이 지나간 자리마다 그 견낭자들이 임신을 하고 애를 낳습니다. 놈은 어디 사는지 모르겠지만 떠돌이에요. 어떻게 알고 찾아옵니다. 그러니까 저 끝에도, 저 끝에도 저 개만 있는 데가 있거든요. 저쪽 그 고가도로 밑에 저쪽 집 같은 데도요. 여러 군데 있습니다. 개들이 혼자 이렇게 있는데 그 암놈개는 꼭 저 녀석이 나타나서 흔적을 남깁니다. 아주 아름다운 흔적이죠. 오늘은 저 메리 일당이 있는 그 굴 입구까지 가지 않고 여기 우리 농사를 시작한 지 이 년밖에 안 되는 우리 주말 농장 사장님네 밭에서 아, 방송을 하겠습니다. 이 자리는 지난번에 보니까 그 지인들이 와갖고 고기도 구워 먹고 그러더라고요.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바깥에 나와서 불 피우고 먹어야 되는데 그래야 또 노는 것 같고, 또 이게 불 피는 거는 또 이 화재 같은 위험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그날의 얘기를 읽어 가겠습니다. 유기견 구하기, 유기견 메리 구하기 다섯 번째 이야기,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일의 이야기입니다. 입동이 지났다. 이제 계절은 겨울이다. 굴속에 은신하고 있는 유기견들은 나와 주말 농장팀의 공통 관심사다. 주말팀은 일주일에 한 번 오는데 정이 많은 안악 한 분이 유기견들의 식사를 위해서 사료 한 푸대를 주시면서 인근에 사는 거사 보고 다녀갈 때마다 놈들에게 갖다 줬으면 좋겠단다. 바로 여기 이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입니다. 산자락에서. 거사 역시 우리 집 멍멍이 두 마리의 먹성이 만만치 않아서 그들이 먹을 사료를 계속 퍼나르기도 좀 그렇고 아무튼 다행이다. 주말팀과 의논하여 놈들의 이름은 무조건 메리라고 부르기로 합의를 보았다. 어느 놈이 메리가 될진 모르지만 두 놈은 다 메리라는 이야기에 반응한다. 오늘도 찾아갔다. 메리, 메리야! 놈들의 움직임이 감지되는데 시야에는 들어오지 않고 망설인다. 잠시 짖는 소리가 들린다. 낮은 목소리다. 그래서 갖고 간 통조림을 좀 풀었다. 두 놈이 경쟁하듯이 달려나온다. 허겁지겁 먹는다. 이제 경계심은, 경계심은 많이 가셨지만 꼬리를 흔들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다. 계절은 겨울의 초입이고 조만간 추위가 닥칠 텐데 걱정이 크다. 설상가상으로 찾아가는 길이 서해안로 확장공사 때문에 언제 막힐지 모르는 현실이다. 통행이 제한되면은 재개되기까지는 적어도 삼, 사 개월 걸릴 텐데 놈들과의 인연은 지속할 수 있을까? 그저 소망하기를 놈들이 마음을 고쳐먹고 굴에서 나와서 인가로 접근하여 새로운 사람들과 인연을 맺기를 소망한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